석꾸벅 석꾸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학생들의 축구 영상을 보도록 할 텐데 그 중에서도 프리킥 영상을 보도록 할 거예요. 대회에서 나온 프리킥 장면도 있는데 정말 떨리고 긴장되는 이 대회 상황 속에서 학생들의 프리킥 실력 어떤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경기 상황인 것 같은데 남학생들이 아니고 여학생인 걸 보니까 여고인가 봐요. 근데 자, 과연 오, 야, 저 벽 사이로 정확하게. 와, 저 딱 하나 있는 저 길로 위로 넘겼어도 되겠는데 사실 저 친구가 이 벽 사이를 노렸는지는 <laughs> 모르겠지만은 노린 게 아니라 하더라도 궤적 자체가 너무 좋아요. 감아차서 마지막에 그 휘는 각도 자체가, 야, 발목힘도 이거 이렇게 차기가 어렵거든 사실. 골키퍼 친구가 손을 뻗어보지만은 갑자기 휘어버리면서 막을 수가 없었던 놀라운 프리킥. 자, 다음은 우리 남학생들의 왼발 슈팅인데 야, 뭐야 이거. 와, 일단 왼발잡이 엄청 강력해요. 또 야, 이거 약간 무회전 걸렸다. 야, 감차도 잘하고. 어떤 슈팅을 보여줄게. 감아차기인가요? 와, 이거 좀 잘 감아찼다 이거는. 아, 마지막 분 약간 오, 이거 뭐야. 와, 이거 진짜 잘 찼다 이거는. 이거 진짜 빨래 줄이다. 이 친구 완전 동일인물인데 진짜 킥, 슈팅에 재능이 있는 친구인가 봐요, 이 친구는. 자, 다음 감아차기. 와우, 야, 꽤 먼 거리인데 이거를, 와, 이거 진짜 완벽한 궤적. 이거는 골키퍼 서 있어도 이건 못 막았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야, 이거 진짜 약간 과장해서 말하면 약간 아름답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경기 중 상황. 자, 아웃프론트! 오, 들어갔어. 마지막에 골키퍼가 완전히 역동작 걸려버렸죠. 골키퍼가 또 휘내에서 완전 못 막아버리는. 야, 이 친구 완전 대회에서 영웅 됐겠어요. 이 정도는 진짜 와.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대회 상황인데 이번엔 거의 하프라인 근처. 이거는 직접 슈팅 가나요? 오, 이거 잘 찼네. 그래도 골키퍼가 못 막았다고 보기에는 와, 구석으로 잘 날아갔어요. 야, 그리고 저기까지 발먹힘이 슈팅이 가는 것도 대단합니다, 저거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무회전 프리킥. 야, 와, 골키퍼가 그냥 바라볼 수밖에 없죠, 이거는. 가서 떴다가 바로 그냥 떨어지는, 오, 완벽한 무회전. 그래도 오늘 뽑아보자면은 이 친구가 제일 잘 차는 것 같아요. 야, 이 왼발 친구. 이 친구가 제일 잘 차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발등 슈팅 파워도 장난 아니고, 무회전까지 되고, 그리고 감아차기도 발등 슈팅, 감아차기, 무회전 다 찰 줄 아는, 또 그리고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는 대회 중에서 이렇게 빨랫줄로 그냥 갈겨버릴 수도 있고, 진짜 거의 킥의 달인? 이 친구가 가장 잘 차는 것 같아요. 자, 우리 학생들의 프리킥 실력을 봤는데, 와, 진짜 저도 뭐 킥 연습을 많이 한다고 했는데 진짜 저는 상대도 안 될 정도로 너무 잘 차는데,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석바!